엔진 엠파이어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이동 방식을 새롭게 정의하는 가장 대담하고 독창적이며 미래지향적인 머신들을 탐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도심형 경차와 모험적인 캠핑카 라이프의 교차점에 자리 잡은 특별한 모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2026 현대 캐스퍼 모터홈입니다. 일반적으로 캠핑카라고 하면 크고 무겁고 값비싼 차량을 떠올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현대자동차는 이러한 고정관념을 깨고 일상 운전과 주말 여행 모두에 적합한 마이크로 모터홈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처음 마주하는 순간 캐스퍼 모터홈은 귀엽고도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외관 디자인은 기존 캐스퍼의 박시하면서도 귀여운 실루엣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캠핑카 전용으로 명확하게 업그레이드된 느낌이 들죠. 전면에서는 무광 블랙 범퍼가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두껍게 재설계된 이 범퍼는 은은한 크롬 장식과 업그레이드된 LED 조명 요소들로 인해 더욱 실용적이고 튼튼한 느낌을 줍니다. 시그니처 둥근 LED 주간주행 등은 여전히 유지되지만 이제는 더 강인한 하우징 안에 배치되어 캠핑 차량의 목적을 분명히 드러냅니다. 측면에서는 roof rail과 슬림한 roof rack, 일부 모델에는 팝업 텐트가 지붕에 통합되어 있습니다. Sliding side window와 전기 또는 환기용 측면 포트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형 캐스퍼보다 조금 더 두툼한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으며 지상고가 살짝 높아졌고 옵션으로 undercover skid plate도 추가 가능합니다. 후면 범퍼 역시 블랙 스타일을 유지하며 반사판이 내장되어 있고 모델에 따라 자전거 rack이나 예비 타이어 마운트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작지만 캠핑 전용으로 준비된 이 캐스퍼는 보는 이의 시선을 확실히 사로잡습니다. 이제 궁금하실 겁니다. 이렇게 작은 차량이 정말 캠핑카로서 충분한 주행 성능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그 대답은 그렇다입니다. 2026 캐스퍼 모터홈에는 기존 모델과 같은 1.0리터 3기통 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있지만 캠핑 장비의 무게를 감안해 미세하게 튜닝되었습니다. 출력은 약 100마력으로 속도 경쟁을 위한 차는 아니지만 캠핑 장비를 탑재해도 1톤 남짓의 무게를 충분히 커버할 수 있습니다. 변속기는 지역에 따라 6단 자동 또는 CVT 무단 변속기가 제공되며 가벼운 언덕이나 도심 주행 모드에서 부드럽고 예측 가능한 힘 전달을 보여줍니다. 서스펜션도 강화되어 지붕의 추가 하중이나 실내 변경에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꽤 탄탄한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연비는 여전히 캐스퍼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평균 연비는 적재 중량과 주행 습관에 따라 리터당 약 18에서 20km 수준으로 주말 여행이나 장거리 드라이브에서도 자주 주유할 필요 없이 여유롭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드코어 오프로드 차량은 아니지만 비포장도로, 캠핑장 진입로, 시골길 정도는 무리 없이 소화해냅니다. 특히 전륜 구동 버전에는 경사로 밀림 방지와 내리막 주행 제어 기술이 적용되어 안정성을 더했습니다. 계속해서 내부 공간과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다면 말씀만 주세요. 실내로 들어가면 도심형 소형차에서 마이크로 캠핑카로의 변화가 바로 캐스퍼 모터홈의 진정한 매력 포인트입니다. 현대자동차는 이 작은 공간을 바퀴 달린 아파트처럼 재창조해냈습니다. 뒷좌석은 완전히 평평하게 접히며 한두 명이 누울 수 있는 슬리핑 플랫폼으로 변신합니다. 선택 사양인 폼 매트리스는 돌돌 말아 측면 수납함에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상단 선반과 하단 시트 수납 공간까지 내부의 모든 공간이 알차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여전히 깔끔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으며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용 듀얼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캠퍼 에디션에서는 기본으로 탑재됩니다. 중앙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에는 배터리 상태 확인, 캠퍼 조명 제어, 차량을 주차 모드로 전환하여 불필요한 시스템을 자동으로 꺼주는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내 소재도 업그레이드되어 부드러운 터치 패널, 친환경 가죽 시트, 그리고 분위기 있는 LED 무드 등이 아늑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팝업 테이블과 통합형 커튼 시스템도 적용되어 프라이버시까지 완벽하게 고려된 설계입니다. 캠핑에 특화된 기능으로는 해치백에서 슬라이드 방식으로 꺼낼 수 있는 옵션형 후방 주방 모듈이 제공됩니다. 이 모듈에는 19 가스레인지, 소형 싱크대, 그리고 12V 냉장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리어 해치 문은 열었을 때 간이 쉘터 역할도 가능하며 추가 공간이 필요한 사용자들을 위해 측면 텐트 옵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모든 구성 요소는 가볍고 분리 가능하며 유연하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시 몇 분 만에 캠핑 모드에서 일반 주행 모드로 손쉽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현대는 2026 캐스퍼 모터홈의 가격 포지셔닝을 매우 전략적으로 구성했습니다. 한국 내에서 기본형 캐스퍼는 약 1,300만 원부터 시작하며 모터홈 사양은 트림과 옵션에 따라 약 1,800만 원에서 2,000만 원 선까지 올라갑니다.
이는 미화로 약 14,000달러에서 16,000달러 수준으로 기존의 대형 RV나 캠핑밴과 비교하면 상당히 저렴한 편입니다. 현대는 이 모터홈 버전을 유럽과 동남아시아 시장을 포함한 국제시장에도 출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마이크로 캠퍼 트렌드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지역에서 큰 관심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도하게 커진 차량들과 치솟는 가격이 일상이 된 요즘, 2026 현대 캐스퍼 모터홈은 그 자체로 상쾌한 반전입니다. 작지만 강하고 귀엽지만 실용적이며 저렴하지만 기능은 풍부합니다. 혼자 여행을 떠나는 솔로 캠퍼든 신혼부부든 출퇴근과 캠핑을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든 이 작은 모빌리티의 거인은 밴라이프 세계로의 입문을 부담 없이 열어줍니다. 결국 큰 모험은 작은 차에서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모델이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엔진 엠파이어와 함께 하셨습니다. 이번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자동차와 기술, 미래의 이동수단에 대한 더 깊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계속해서 앞으로 달려나가세요.